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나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나오면 역함수 의심한다. 한마디면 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나오면 역함수 의심한다. 이 두 함수 역함수 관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럼 역함수 관계고 또 증가함수인 거 맞아? 그러면 또 한마디 해야지. 역함수가 맞고 증가함수다라고 한다면 두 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y는 x 직선 위에만 존재한다. 알았어? 이해 갔나?
네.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이다. 알았니?
네.
그러면 두 교점은 A, A다, B, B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는 것이야. 이해 갔니?
네.
근데 지금 이거는 이까지만 생각하면 되고, 사실상 지금 문제는 여기 두 점 사이 거리, 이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최대되려면 얘가 요러한 이쯤에 와야 되지 않을까? 요 사이 거리가 제일 멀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걸 논리적으로 어떻게 따지냐면 요 y는 x 이렇게 있지.
네.
맞아? 이 y는 x는 대칭선인 거 맞아?
네.
그럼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 대칭선이 이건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은 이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가장 위에 있는 거, 아마 멀리 있는 거, 점 한 개를 찾아달라는 얘기야. Y는 x로부터 거리가 제일 멀리 있는 곳을 한번 생각해 봐 줘라 라는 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
네.
이해 갔나요?
네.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나왔을 때 역함수 관계를 의심해라는 이유는 y는 x랑 y는 fx랑 y는 f inverse x 역함수 관계에 있는 두 함수는 y는 x 직선 대칭이지.
네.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지 혼자서도 y는 x 대칭 관계됩니다. 그럼 봐봐. 요 역함수 관계에 있는 두 함수 y는 x 대칭 관계지.
네.
그 다음 이 함수 혼자서도 y는 x 대칭 관계지.
네.
그 만나는 이 두 점 또한 y는 x 대칭 관계에 있습니다. 얘가 만약에 m, n이면 얘는 n, m이 됩니다. 이것 또한 기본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 것들이야.
네.
알았나?
네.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y는 x랑 거리가 가장 멀리 있는 점, 아무거나 이걸 기준 잡을게요.
네.
이 가장 멀리 있는 점을 찾아주세요 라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러면 요렇게 거리가 제일 멀리 있는 거 어떻게 찾냐? 얘랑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얘를 기울기가 1인 직선을 평행이동 시켰을 때 이제 마지막으로 만나는 점, 그게 최대가 되는 점이 된다.
네.
즉 어떨 때, 뭐 할 때?
평행할 때.
아니, 다시. 자, 제일 멀리 떨어지는 점을 찾아라라고 하면 y는 x 이놈을 평행이동시켰을 때 따다다다 가장 마지막으로 만나는 점.
접하는.
그렇지. 접할 때. 즉 접선의 기울기가 뭐일 때?
1.
1일 때. 그때의 접점이 가장 멀리 있는 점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요 함수 입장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건데 얘가 1이 되는 거. 즉 x가 뭐일 때?
1.
1일 때. 이 접점은 1,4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이해 갔나요?
네.
그럼 1,4를 얘 직선이 지나면 되는 거니까 답은 5다.